안녕하세요, 테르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소드오브콘발라리아 신규 캐릭터 크바레가 나왔죠. 크바레 솔직 후기 및 공략 영상입니다. 이미 해외 서버에서도 굉장한 1tier로 소문이 자자해서 나오자마자 많은 분들이 뽑았는데요. 저도 비싼 돈을 주고 뽑았지만 굉장히 사용 만족도가 높습니다. 그러면 크바레가 어떤 성능이 있는지 자세히 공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블로그로 상세하게 공략을 하고 그 다음에 체험까지 해보겠습니다. 이 글은 제가 댓글로 남겨드릴게요. 해외 서버에서도 OP 캐릭 1순위로 꼽힌 만큼 초보부터 고수할 거 없이 누구나 무조건 뽑아야 됩니다. 일단 소드 오브 콘발라리아를 지금 하고 계신다면은 무조건 뽑으시고 리세로 한번 해볼까 해도 굉장히 좋은 타이밍입니다. 1tier 딜러고요. 아마 한동안은 대체할 수 없는 one pick 딜러가 될 것 같아요. 게임을 매우 이지하게 만들어주는 크바레 후기입니다. 일단 세 줄 요약 시작하면은 어떤 콘텐츠든 크바레부터 받고 시작하면 됩니다. 어떤 아무리 뭐 스토리도 그렇고 장비 던전 그리고 뭐 역경 하드 콘텐츠도 크바레부터 받고 그 다음에 조합을 생각하면 될 정도로 굉장한 OP 캐릭터고요. 정신나간 도트 관통딜 그리고 편의성 및 오트 성능도 굉장히 good입니다. 네, 오토네요. 일단 크바레 2의 스킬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다소 복잡한 캐릭터라서 천천히 한번 공략해 볼게요. 추천 스킬 트리는 소호콘 위키를 참조해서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요 빨간색 위주로 찍어주시면 됩니다. 깨달음의 힘까지 써가지고 궁극기 쪽은 같이 찍으시면 좋겠어요. 추천 빌드입니다. 뭐 다양한 빌드 또 다양한 컨텐츠에 따라서 여러 빌드를 사용할 수 있지만 보통은 이렇게 가져갑니다. 저도 뭐 보통은 이렇게 사용하는 편이고요. 특성, 네, 특성부터 스킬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우선 리스트, 네, 이 크바레 알파이자 오메가인데 굉장히 스킬이 이렇게 복잡해요. 하나하나 읽어보면 이게 뭔 스킬이야 싶은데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성능, 스킬 이름은 좀 복잡해도 성능은 심플합니다. 쉽게 말하면 매 턴마다 두 개의 리스트가 약간 디버프 같은 느낌으로 부여가 됩니다. 그리고 5성작이 되면은 3개까지 부여할 수 있어요. 리스트를 부여받은 적은 리스트라는 디버프를 부여받은 적은 아래 효과를 받습니다. 매턴 HP 상실 데미지를 받고요. 그리고 행동 시작 시에 2레벨 디버프를 2개를 부여받습니다. 그리고 이 리스트가 3턴 유지되는데 3턴 후에 리스트가 종료되면은 크바레의 100% 마법, 공격, 관통 데미지를 받고 리스트 적이 사망하면은 크바레 공체가 증가합니다. 하나의 디버프로 요렇게나 많은 스킬을 부여합니다. 그리고 매 턴마다 이거를 두세 개씩 짱짱하게 부여합니다. 그래서 크바레가 돌진하면서 리스트를 적한테 착착착착착 부여하고 궁극기로 때려버리면은 적이 녹아있는 그런 엄청난 스킬에 엄청난 value의 캐릭터입니다. 일단 특성 리스트 하나만으로 크바레 존재 가치가 있고요. 다음으로 주력 스킬 소개입니다. 결승의 의지부터 자주 쓰는 스킬 딱 3개만 소개할게요. 내용이 굉장히 길죠. 잠재력 자극부터 크바레 소장품 굉장히 복잡한데 심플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스킬을 사용하면은 매 턴마다 이 크바레 소장품 스킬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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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어요. 그래서 1턴에 결승의 의지, 잠재력 자극 버프, 굉장히 좋은 아군 버프, 그리고 십자 범위에 적 짤딜, 도트딜을 줄 수 있고, 2턴째에는 만능의 재력, 에너지를 풀 충전시키고 얼음바다 향기, 광역딜을 넣을 수 있고, 3턴에는 천금의 힘, 아군 1명 체력 풀로 회복시키고 천둥의 분노, 적한테 굉장히 강력한 궁극기급의 데미지를 주는 요 3개의 소장품을 에너지 소모 없이 매 턴마다 착착착착 부여할 수 있습니다. 이 value가 너무 좋아가지고 supporting 능력도 좋고 딜량도 좋고 짤딜도 좋고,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 소모값도 없고 util성도 좋고, 그래서 이 스킬은 결승의 의지는 기본적으로 달고 가는 편입니다. 다만 이 한 게임에서 한 번밖에 못 쓰는 일회용이긴 해요. 그래도 value가 너무 좋기 때문에 보통은 다 가져가시는 편이고요. 다음으로 11 랭크의 비감상의 순간입니다. 크바레의 궁극기라고 할 수 있죠. 이 광역기 6칸의 엄청난 미친 범위의 딜링기입니다. 그리고 적이 지속 데미지, 화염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폭발시키고, 리스트 보유한 적은 리스트도 폭발시키기 때문에 딜량이 140%나 됩니다. 그래서 첫 턴에 적군한테 돌진해가지고 이렇게 광역 딜링기로 쫄을 잡거나, 아니면은 2, 3턴에 리스트 양념을 여기저기 묻힌 다음에 폭발시키는 용도고요. 이 스킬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따 사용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다음으로 종말. 이 종말은 패시브 스킬인데 심플하게 비감상의 순간, 방금 위에 보신 그 스킬 데미지를 100% 증가시킵니다. 그리고 지속 데미지 폭발 안 시키는데 요거는 크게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비즉시 발동 스킬로 데미지를 입히면은 이 HP 상실에 60% HP 상실을 부여한다. 그래서 리스트만 걸어도 부여받는 디버프이기 때문에 굳이 요 위에 스킬 아니고 밑에 스킬로도 충분히 채용할 만한 가치가 있는 패시브예요. 그리고 추천 장비, 전용 장비와 프리즘, 별빛의 육실 있는 것들 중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부싯돌이나 비도특적기, 모래시계, 그리고 타로는 악마의 유혹이 거의 고정이고요. 그리고 각인은 보검 지팡이가 거의 고정입니다.
추천 조합 캐릭터입니다. 이 보유하신 캐릭터들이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아래 캐릭터들 위주로 이렇게 조합을 하시면 되는데, 컨텐츠에 사용하는 용도에 따라서 역탑이라든지 스토리라든지 기타 컨텐츠에 맞춰가지고 유도리 있게 조합을 하셔야 돼요. 이 친구들과 조합을 하면 좋다라는 예시를 일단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단 여기까지가 전반적인 크바레 설명이고요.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냐 이해가 안 되실 수 있는데 일단 캐릭터 체험으로 한번 어떻게 쓰는지 보여드릴게요. 물론 이 캐릭터 체험이 전부는 아니고 유도리 있게 스킬도 여러 가지로 바꿔야 되긴 하지만 대략적인 모습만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이 친구는 5성입니다. 5성이고 종말이 없이 이런 다양한 스킬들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단죄도 괜찮긴 한데 좋은 단일기예요. 좋은 단일기고 디버프도 있고 하지만 에너지 소모가 인하되기 때문에 잘 사용되진 않은 편입니다. 나머지 패시브들도 짤짤하게 쓰이는 편이고요. 일단 느낌만 좀 보여드릴게요. 첫 턴에 리스트를 여기저기 뿌립니다. 아무나 좀 뿌리면 돼요.
어리석은
네. 리스트 일단 뿌릴게요.
이걸로 끝이다.
그리고 단죄를 써도 되는데 그냥 가서 때려보겠습니다. 그리고 턴을 넘겨요. 물론 이게 아군이 있으면은 물론 상황이 이렇게 크바레 혼자서 돌진할 상황이 없고 뒤에 아군들이 다 있겠죠. 그래도 체험 맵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돌아간다 정도만 보시면 돼요. 5성이라서 첫 턴에 리스트를 3개를 묻혔어요.
자네의 계획대로 진행하게.
그리고 나머지 리스트를 더 묻혀볼게요.
어리석은
네, 쫙쫙쫙 묻혀보겠습니다.
이걸로 끝이다.
그 다음에 적당히 안전한 곳에 가서 요거 비감상의 순간, 궁극기 에너지 소모도 없고 턴이 좀 길긴 한데 어쨌든 이렇게 하면 광역기 요렇게나 많은 광역 딜링을 입히고 리스트가 걸린 적한테는 140%의 데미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한 쫄들은 한 방입니다.
지금이 바로 비를 감상할 때로.
요런 느낌으로 사용됩니다.
별거 아니었어.
그리고 악마랑 기타 등등 다들 데미지가 주고 그 외 패시브들이 있으면은
마치 거센 폭풍우 같. 전진과 후퇴, 공격과 방어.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
스토리에서 사용하기 좋은데 요런 거 리스트를 보유한 적군이 패배할 때마다 HP가 또 에너지도 회복합니다. 버프도 받고 이 스킬도 초반에 스토리가 조금 잘 안 밀릴 때 혼자서 무쌍을 찍을 수 있게 해주는 좋은 패시브입니다. 여러가지 스킬을 조합을 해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그 밖에 이제 또 가가지고 이렇게 쓰시면 되고, 크바레 소장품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체험 캐릭터는 크바레 소장품이 없네요.
어리석은 이걸로 끝이다.
아무튼 뭐 요런 용도로 사용하는 캐릭터입니다. 대략 보여드렸는데 일단 보기만 해도 굉장히 OP 같고 실제로 체감하는 성능 훨씬 더 좋습니다. 자, 방금 보신 것처럼 크바레 성능이 아주 좋으니까 반드시 뽑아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